작년, 재작년에 저희들이 왔었어요. 그때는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퀴즈도 내고 그랬는데 객석이 전혀 안 보이니까 즐거우시나요? 네, 지금 동해시청에서 주관해서 저희들을 초청해서 왔는데 그 색소폰 재즈니스트, 그 다음에 가수, 그 다음에 성악가, 저희들은 빅밴드라는 단체입니다. 춘천에서 왔고요. 제가 중간에 퀴즈를 낼 거예요. 근데 알아맞히시는 분은 손을 드시고 나오셔서 답을 하시면 그러니까 정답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갈 때 맛있는 커피를 여기 보니까 이디야에 있던데 거기다가 주문을 해 놓을 테니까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즐겁게 저희들 연주할 건데 아시면 같이 박수 치시고 즐거우신 시간 저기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정말 안 보이는군요. 네. 네, 제가 아름다운 강산을 부를 건데요. 근데 아까 하늘을 보니까 엄청나더라고요. 정말 제가 다녀본 무대 중에 최고가 아닌가. 내가 이런 곳에서 아름다운 강산을 부르는구나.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도저히 제가 혼자 불러서는 이 아름다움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여러분이 같이 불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가능하시겠습니까? 네, 우리 소리 한번 지르고 갈까요? 소리 질러! 네, 멋지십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하늘은 파랗게, 구름은 하얗게, 실바람도 불어와 흔드는 내 마음, 나뭇잎 푸르게, 강물도 푸르게, 아름다운 이곳에 내가 있고 내가 있네. 손잡고 가보자, 달려보자 저 광야로. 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새 희망을. 하늘은 파랗게, 구름은 하얗게, 실바람도 불어와 우리는 이 땅 위에 우리는 태어나고 아름다운 이곳에 자랑스러운 이곳에 살리라.
찬란하게 빛나는 붉은 태양을 비추고 하얀 물결 넘치는 저 바다와 함께 있네. 그 얼마나 좋은가 우리 사는 이곳에 사랑하는 그대와 노래하리. 네, 다 같이 불러주기로 약속하셨으니까. 예. 오늘도 너를 만나러 가야지, 말아야지. 먼 훗날에 너와 나 살고 지고 영원한 이곳에 우리의 새 꿈을 만들어 오고파. 봄 여름이 지나면, 봄 여름이 지나면 가을 겨울이 온다네. 아름다운 강산 너의 마음 나의 마음 나의 마음 너의 마음 너와 나는 한 마음 너와 나 우리 영원히 영원히 사랑 영원히 영원히 우리 모두 다 모두 다 끝없이 다정해.
감사합니다. 여러분 덕분에 부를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4시부터 오셔가지고 세팅하고 무더위에 네, 국내 최고의 밴드 소담 밴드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지금 노래하시는 분을 찾았어요. 엔딩을 같이 이렇게 끝날라 그랬는데 안 보여가지고 좀 당황스러운데 잘하시고 재밌죠?
죄송합니다.
네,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모실 겁니다.